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우와. 생일 축하합니다. 우와. 우와.
뭉치의 깃발상팔.
이야, 뭉치야. 지기네. 하고 싶은 대로 해라니까 이 새끼가 정도가 없이 하네 진짜. 빨리 가자. 생각할수록 열받네. 왜 기분 좋아 이 새끼야. 왜 맨날 니는 풀고 나는 쌓여 스트레스가. 어이 뭐고 뭉치야. 아니 뭐냐고 물어봤지 니가 뭐야 이거. 아니 유린 줄 알아가지고 자세히 보니까 우박이네 해가지고 지금 이거 뭐냐고 물어보는데 뭐야 이거. 왜 이래? 진짜 개가 왜 이러노? 우와, 제정신이 아니네. 아니 기분도 적당히 좋아야지. 하산하나 지금 어디까지 가노? 또 하네. 우와, 왜 이래? 뭐요 멈췄어? <laughs> 그만해. 적당히 해. 다 했어. 왜 사람 오니까 안 하나? 미친 개가 되고 싶진 않구나 너도. 가자 빨리. 일로 와. 줄 거 있다. 어. 야, 가지가지 한다 진짜. 어? 뭐, 이거 뭐하는 개고? 저 딱 사람 지나가니까 딱 하는 거 봐라. 금방은 뭐한기고 이쑤시나? 어? 이쑤시개가 니가 이씨. 아, 진짜 니는 캐릭터 완전 씨 개쩐다 개쩔어. 가자 진짜 웃기는 새끼가. 네. 이게 유리가 아니고 우박이라고 우박. <laughs> 이 새끼야 내가 그 한마디 하려다가 <laughs> 내가 진짜 와. 뭐고 이리 갈래 새끼. 이제 등산로도 찾을 줄 아네. 올라가자. 뭐고 이거 다이렉트로 올라가시네. 지름길도 찾나 이제. 아따 개홍길씨. 산을 같이 많이 탔더만. 아니 근데 그것은 어떻게 가는데? 그거 맞나? 그거 맞나? 오 맞네. 오 뭉치. 오 우리 개 똑띠인데. 오 뭉치 니 때문에 빨리 왔다잉. 뭐 <clears throat> 또 저라고. 아이고 알아서 잘 찾아 먹는다. 많이 먹으라고 그렇게. 응? 지랄도 힘이 있어야지. 어, 가자. 가자 또 먹자. 와 지긴다. 뭉치야 도착했다.
뭉치, 아이고 아이고 이뻐. 이쁘다. 아이고 이쁘다. 뭉치, 여기 봐. <laughs> 아이고 이쁘다. <laughs> 왜 뭉치? 나도 순간 헷갈렸다. 우리 하산한다, 하산. 가자 빨리. 왜라는데? <laughs> 우리 지금 억새 다 보고 가야지. 아빠 요 손 봐라. 동상 걸리겠다 이 새끼야. <laughs> 장갑이 없어가지고 효도 함 싸주든지 그러면은 완전 네 마음대로 살라고 작정을 했나? 작정을 했어. 빨리 가자. 늦었다. 아빠 지금 또 아 보러 가야 된다. 고양이 똥 치우러 가야 된다 이제. 뭉치 왜 기분 좋아? 뭉치 하나 둘 셋. <laughs> 뭉치 저보러 간다. 저보러 간다. <laughs> 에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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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뭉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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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뭉치. 아이고 우리 장구 진짜 날라댕기네 날라댕기. 뭉치야, 니 왜 기분 좋아 보이노? <laughs> 아, 저 새끼 은은하게 또 미쳐가고 있는데. <laughs> 봐라 이제 기다려주다가 끌기 시작한다. 아씨, 이 소리를 들었다고? 니가 뭐 태조 왕거이가 누가 물소리를 내었는가? 와, 이 새끼 오늘 개 탔네, 개 탔어. 오늘 뭐 니 happy birthday가 이 새끼 오늘 막 지 살고 싶은 대로 살라고 그래. <laughs> 가자 그래. 모르겠다 씨. 야, GPS 장착돼 있는갑다 이 새끼 이거. 그냥 혼자 <laughs> 놀면 안 되나? 꼭 간디비지게 오는 것도 열받아 뒤지게 했는데 와갖고도 내가 꼭 해줘야 되나? 어? 우와, 이야, 생일 축하한다 우리 개. 어? 와, 이야, 우리 개 생일 축하해 아주 그냥. 야, 내가 지금 뭘 보고 있노? 야, 보고 있어도 믿기지가 않는다. 와, 이런 경우가 다 있노. 이 새끼가 경우가 없네 진짜. 와, 이 혼자 보긴 아깝다. 혼자 보긴 아까워. 뭉치야. 이 아빠가 이렇게 동영상을 안 찍어놓고 있으면 사람들이 안 믿을까 이가. 걔가 물에 기 들어갔다 보면은. 자, 생일 파티는 이까지만 하자. 가자 뭉치야, 가자 이제. 아빠 무릎 아프다. 아빠 해줄 만큼 해준 것 같아. 아, 내가 절을 다니든가 교회를 다니든가 이 신을 공경하기 시작해야 되겠다. 와, 이거 신앙심이 없고서는 버틸 수가 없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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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아빠 뭐 노래라도 불러줄까, 뭉치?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우와, 생일 축하합니다. 우와, 우와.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했더니 뭐야. 우와, 진짜 다 하네. 와, 가자. 와, 아니 니 그냥 여기 살래? 차를 내가 이러려고 아빠가 밝은색 시트를 고른 게 아닌데 검은색 시트를 했었어야 된대. 내가 멍청했네. 한 치 앞도 모르는 개주인이네 진짜. 우와, 또 생일이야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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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정신이 혼미하네. 뭉치야, 근데 와, 이 정도면은 <laughs> 이거는 법정 스님이 와도 우와, 뭐라 할지 궁금하다. 이야, 저 새끼 진짜 개로서 풀소유네, 풀소유. 다 가졌네, 다 가졌어. 이야, 신발 멋있다, 뭉치. 응? 뭐야, 이 새끼 또 왜 이래? 뭐야, 저 하나 더 있어, 왜? <laughs> 뭉치야, 아, 이제 씻으러 가나? 와, 오늘 뭐, 야, 생일도 이렇게는 안 하지 않아? 걔가 이제 잠수까지 안 해. 아, 돌도 주워왔어. 야, 강냉이 빠져, 이 새끼야. 내려놔. 와, 또. 와. 오늘 며칠이고, 뭉치야? 오늘을 네 생일로 하자. 어. 뭉치야, 생일 축하한다. 거기는 왜 가는 거야, 도대체? 알다가도 모르겠다. 가자. 정신 차리고. 가자, 이제. 가자. 아니, 가자고. 아니, 가자. 가, 빨리. 자, 이제 비비지 마. 차 차야 돼. 딱 그대로 가. 아, 오랜만에 등산했더니 몸이 힘든 게 아니고, 마음이, 가슴이 왜 이렇게 힘들지? 뭉치 타. 와, 아, 가슴이 아프다. <laughs> 아니다, 아니다. 아니, 괜찮아. 뭐 차는 뭐 차보다 네가 더 소중한데 뭐. 맞지, 뭉치? <laughs> 아씨, 할 말이 없다, 할 말이. 뭉치야, 생일 축하한다. 어.